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피디님 반갑게 웃으면서 하래요. 근데 웃음이 안 나오는 걸 어떻게 웃습니까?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안 좋은 운세입니다. 오늘 인간 구설 들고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관재수까지 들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입을 조심하세요. 소띠 운세입니다. 소띠 운세는 오늘 조상이 도와주는 날이라 작은 금전을 들으라 그랬고, 인간으로부터 칭찬받는 소리도 들으라 그랬고, 오늘 하여튼 뭐 좀 반가운 손님이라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 범띠 운세입니다. 범띠 운세도 오늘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혹시 계획하고 계셨던 일 있으면 움직이세요. 여행 가셔도 괜찮습니다. 여행 가셔도 나쁘지 않아요. 토끼띠 운세는 좋습니다. 빨간 건 좋은 건데 여기저기 둘러보세요. 혹시 돈 나올 구멍이 생길 수 있으니까 고민에 빠져 있지 마시고 찬찬히 둘러보세요. 용띠 운세입니다. 용띠 운세는 오늘 몸 조심하세요. 음식 조심하시고 혹시 상한 건 드시지 마세요. 상한 거 드셨다면 몸수가 좀 안 좋아서 아파서 병원에 실려갈 수도 있겠습니다. 뱀띠 운세입니다. 뱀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 좋은 운세고 취직을 하시려면 취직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좀 잘 알아보세요. 취직도 될 수 있고, 하여튼 오늘 귀인이 나서 도와주는 날이 되겠어요. 말띠 운세입니다. 말띠 운세는 좀 오늘 안 좋은 운세니까 이런 날은 내가 선악문을 열어드려야 되겠네. 운전도 조심하고 넘어지는 거 다치는 거 조심하세요. 양띠 운세입니다. 양띠 운세는 오늘 몸수도 좀 안 좋고 인간 구설이 들어갔으니까 구설 조심하시고, 그냥 누가 씹더라도 씹히지 마세요. 그냥 아유 그런가 보다, 오늘 내 일진이 그런가 보다 그러고 넘기세요. 네, 괜찮습니다. 잔내비띠 운세입니다. 잔내비띠 운세도 오늘 나쁘진 않은 운세인데 작은 금전을 두르라 그랬고, 어디 혹시 멀리 가려고 여행 계획하셨으면 가셔도 괜찮습니다. 닭띠 운세입니다. 닭띠 운세는 오늘 귀인을 만나든지 아니면 친구 애인이라도 만나라고 했으니까 잘 만나세요. 개띠 운세입니다. 개띠 운세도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 반가운 손님이 오든지 아니면 생각지도 않은 데서 금전이 들어올 일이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행복하시고요. 돼지띠 운세입니다. 돼지띠 운세는 오늘 이렇게 하얀 기는 좋은 기입니다. 좋은 기고 나쁘진 않으니까 이런 사람은 공은 좀 드리면 더 재수가 있을 텐데, 요새 코로나가 풀렸다고 해도 오히려 경기는 더 침체가 됐으니까 잘 둘러보세요. 돈 나올 구멍이 있을 것 같아요. 잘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신나지요 하고 내마. 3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강원 상진달하고 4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4월 초팔날 하고 내마. 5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5월하고 반가유 먼저 내가 전당골 만나고 이을정에 악한 인간은 돌려를 주고 신당골.